오늘 업데이트가 되고 나면 그동안 기다리고 있던 시즌 상점에 메이와 칼라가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메이와 칼라가 들어왔을 때 시즌 상점에서 어떻게 대처를 할 것인지 상황에 따라서 알아볼 텐데, 시즌 상점 갱신까지는 구 일 정도밖에 시간이 안 남아 있어서 계획을 세우셨다면 빠르게 결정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까먹을 수 있으니까 시즌 상점에서 구매하기 전에 소원 목록 변경부터 필요합니다. 여기서 이제 메이를 계속 뽑으셔야 되는 분들은 메이가 있을 테지만 메이의 챔프를 만드신 분들도 메이의 파라곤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소원 목록 변경을 하는 걸 가장 먼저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모든 에스에스알 캐릭터는 명함이 필수인데 명함이 빠져있는 것들은 체크를 하시고 비범한 도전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캐릭터를 써야 되니까 메이 파라곤 작업을 하기 전에 명함이 빠진 캐릭터가 없는지 한번 확인하는 작업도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소원 목록을 편집을 했다면 먼저 시즌 쿠폰의 보유량에 대해서 알아봐야 되는데, 시즌 쿠폰 같은 경우에는 챔레나 이백오십이에서 오백이 기준으로 하루에 삼백오십 개씩 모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건 시즌 off가 있어서 매일매일 모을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꿈세계도 마찬가지로 전장 랭킹 오백이 이상이면 백오십 개 이상 모을 수가 있어요. 뭐 여기서 등급이 더 올라가면 뭐 삼백오십오 개, 사백 개 이렇게 모을 수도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거의 차이가 없고요. 평균적인 기준으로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여기 시즌 milestone을 보시면 추가 보상이 있죠. 여기서 시즌 쿠폰 삼백 개씩 매주 삼 회 오픈을 할 수 있어서 일주일마다 구백 개를 추가적으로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수급을 할 수 있구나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십일월 이십일일을 기준으로 시즌 종료되는 일월 중반까지를 봤을 때 약 삼만 개 정도의 시즌 쿠폰의 확보가 가능합니다. 뭐 여기서 조금 더 모일 수는 있겠지만 여기까지는 이제 확정적으로 모으실 수가 있고요. 그 외에 이벤트라든지 길드 대항전 이런 곳에서 또 상당히 얻을 수 있기 때문에 현재 가지고 있는 시즌 쿠폰에서 최소 사만 개까지는 안정적으로 확보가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쿠폰이랑 이렇게 더하기를 해서 계산을 해야 되는데, 메이 같은 경우에는 시즌 상점 초기화가 돼서 여섯 번을 산다고 했을 때 육만 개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칼라를 안 사게 되고 핏빛 결정을 사게 되면 오만 개가 추가로 필요하겠죠. 그래서 가장 좋은 시나리오인 메이를 파라곤으로 보내고 핏빛 결정을 사실 분들은 총 십일만 개의 쿠폰이 필요하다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시즌 투 시즌 상점의 목표는 뭐냐? 메이 칼라를 챔피언 플러스로 보낸 게 제일 일 순위입니다. 이거 안 돼 있으신 분들은 무조건 다른 거 보지 말고 이것만 완성시키면 돼요. 이것만 완성을 시키시고 이게 완성이 되신 분들은 그 다음에 메이를 파라곤으로 보내고 메이 파라곤이 완성이 되면은 이제 핏빛 결정까지 추가로 구매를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테크 트리를 타시면 되는데, 만약에 중간에 일 점 이사 패치로 인해서 황금 결정이 등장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이제 황금 결정 개수라든지 가격을 보고 고려를 하면 되는데, 뭐 이건 그때 가서 상황을 보고 따로 영상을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의 핵심 목표인 메이의 파라곤을 보내기 위해서는 챔피언 플러스 캐릭터 이십오 개가 필요합니다. 이게 가능한 사람과 안 되는 사람의 자가진단이 필요한데 지금 당장은 안 된다고 생각하신 분들이 엄청 많으실 거예요. 근데 우리가 시즌이 끝나는 시점과 시즌이 시작하는 시점에서 스토리도 업데이트되고 푸시도 받고 뭐 엄청나게 보상을 많이 받게 됩니다. 그리고 에스에스알 캐릭터 선택권도 하나 정도 받게 되고요. 뭐 이런저런 보상들이 있고, 그래서 지금 당장은 불가능하겠지만 어차피 메이를 모으는 속도가 있기 때문에 파라곤이 완성되는 시점은 시즌이 시작되고 뭐 일 주, 이 주 정도 지난 그때쯤에 완성을 시켜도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메이는 준비되어 있고 뭐 나머지 챔피언 플러스 캐릭터만 준비되면 되니까 매일매일 게임만 한다면 충분히 다 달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무과금 유저분들은 이게 조금 힘들 수가 있는데 이건 영상 뒤쪽에서 말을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에스에스알 캐릭터에서는 우리가 반드시 뽑아야 되는 여섯 개 캐릭터를 노리시고, 보통은 에스알 캐릭터에서 챔피언 플러스가 많이 나옵니다. 지금 모으신 거 보면 챔피언 등급으로 있는 것도 많이 있으실 거고 챔프를 달성하신 것도 에스알 등급에서는 꽤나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이렇게 뽑아 나가시면 되는데, 여기 있는 이십 명 캐릭터 외에 뭐 베라라든지 테미야, 캐롤라이나 이런 것들의 진급을 확인해서 최종적으로 다음 시즌 초반까지만 완성을 시키면 충분히 메이 파라곤을 완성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작업을 좀 빡세게 해줘야 다음 시즌에서도 또 오피 캐릭터를 파라곤으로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겸사겸사 만들어주면 다음 시즌부터는 좀 편하게 진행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자기가 지금 메이와 칼라를 가지고 있는 진급 상태에 따라서 어떤 영혼석을 살지도 결정을 해야 되는데, 무조건 메이와 칼라는 챔피언 플러스가 기본입니다. 이거는 달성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거는 간단하게 해결이 가능하고요. 만약에 이제 이런 분들이 많이 있으실 겁니다. 메이가 챔플인데 칼라의 진급이 낮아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이 되실 텐데, 칼라 같은 경우에는 내가 자체 뽑기로 이제 일반 뽑기라든지 에픽 뽑기로 챔피언 플러스가 가능한 상황인지를 먼저 봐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신화 등급이나 이런 등급이라면 이제 한두 장 뽑고 바로 신화 플러스로 만들어서 어느 정도 대응을 할 수가 있는데, 등급이 낮아서 레전드 정도라면 핏빛 결정과 메이 파라곤을 포기한다고 하더라도 칼라의 진급을 다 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메이 파라곤이라든지 핏빛 결정이 올려주는 딜량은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거 두 개를 올리면 겉모습이죠. 뽀대라는 측면에서는 굉장히 만족스러울 수는 있겠지만 실질적인 효율 자체는 칼라를 챔피언 플러스로 보내주는 게 좋습니다. 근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지금 칼라가 레전드라고 해도 나 이 뽀대는 도저히 포기를 할 수가 없다. 메이 무조건 파라곤으로 보내고 머리에다 별 여섯 개 달아줘야 어, 게임할 맛 날 것 같아. 그러시면 효율을 선택을 하실지 나의 게임 재미를 위해서 뽀대를 선택하실지 개인 취향에 맞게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메이의 챔피언 플러스가 되어 있다든지 아니면 칼라가 신화 등급 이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으신 분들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메이의 파라곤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현재 보유하고 있는 쿠폰에 따라서 시즌 마지막 주에 핏빛 결정을 구매할지 아닐지 이게 결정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만약에 현재 쿠폰이 아무것도 없다고 하면요, 일반 뽑기에서 메이가 잘 뜨기만을 기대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운빨로 핏빛 결정을 살 수밖에 없고, 핏빛 결정은 중간에 어떤 게 튀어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시즌 마지막 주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걸 빨리 사시면 안 돼요. 뭐 빨리 사신 분들은 이미 잘 쓰셨다면 먼저 만드셨으니까 그대로 쓰시면 되는데, 지금 안 사신 분들은 시즌에 뭐가 나올지 몰라서 이거를 끝까지 킵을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무과금 유저분들의 기준으로 한번 얘기를 해볼 텐데, 무과금 유저분들은 챔플 이십오 개가 다음 시즌 초반까지 간다고 해도 대체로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아마 대부분은 다 힘드실 거예요. 이거를 다음 시즌 중반 혹은 후반까지 가야만 이게 어느 정도 뽑기권이 확보가 되고, 대부분의 다이아가 어쩔 수 없이 다 픽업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다음 시즌부터는 이제 시즌 상점에서 픽업 캐릭터들을 모을 수가 있으니까, 원활하게 모을 수가 있으니까 좀 풀리긴 하겠지만, 이번 시즌에서는 시즌 끝나기 전에 메이가 겨우 들어왔어요. 그래서 챔플 만드는 것도 힘들고, 더군다나 에스에스알 캐릭터 챔피언 플러스는 정말 많이 힘들 겁니다. 아무리 에스알 캐릭터에서 좀 모은다고 해도 이것도 쉽지 않아요. 그래서 시즌 쓰리까지 가셔야 되는데 그때까지 기다릴 수가 없죠. 그래서 핏빛 결정 두 개를 사시거나 아니면 메이를 존버하거나 여기 중에서 양자택일을 해야 되는데, 아마 대부분의 무과금 유저분들이 이거 양자택일을 하기 전에 그냥 메이랑 칼라를 다 사셨을 거예요. 아니면 뭐 울머스도 사셨을 수도 있고요. 뭐 이렇게 가실 텐데, 만약에 운이 좋아서 처음부터 시작을 했는데 메이도 챔프를 찍었어요. 픽업에 올인 때려서. 그래서 칼라도 올인을 때렸어요. 그래갖고 다 모았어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그냥 핏빛 결정 두 개 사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게 언제 모일지 몰라가지고, 이제 메이 존버는 내가 여섯 장을 가지고 있다고 할지라도 여기 있는 거 챔플 이십오 개가 이게 진짜 암 걸리는 거라 엄청나게 긴 시간을 기다리셔야 돼요. 그래서 그냥 핏빛 결정 두 개 사셔서, 어차피 황금 결정 수급처는 이제 시즌 끝나면 또 백 개 정도 주기도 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좀 얻을 수가 있어가지고 그냥 기존에 가지고 있던 캐릭터 메이를 이십오 강 보내주고, 뭐 신규 캐릭터 나오면 또 걔도 이십오 강 보내주고, 이렇게 해서 그냥 빠르게 만들고 맛있게 쓴 다음에 메이는 나중에 이제 어느 정도 이것들이 다 갖춰진 다음에 그때 이제 노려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마 대부분 무과금 유저분들은 뭐 메이나 칼라, 울머스 이거 사시느라 시즌 쿠폰을 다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핏빛 결정을 뽑아도 메이를 파라곤으로 보내도 별로 안 세집니다. 생각보다 별로 안 세져요. 근데 이것들을 보내는 이유는 설명을 드렸죠. 다른 사람 다 있는데 나만 없으면 등수는 무조건 떨어집니다. 일 점이 됐던 백 점이 됐던 무조건 지면은 등수는 떨어져요. 그래서 아르사라든지 루보미르 이런 것들이 좀 탐나겠지만 이건 이제 그냥 일법에서 뽑으시고 여기 세 가지 중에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경우에 따라서 자신의 상황에 맞게 영혼석과 핏빛 결정 뽑는 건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시즌이 끝날 때까지 잘 작업을 하셔서 원하시는 스펙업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